안녕하세요. 기억해입니다. 저번에는 조금 통통하고 두꺼운 가방끈을 만들었으면 오늘은 크로스백에 어울리는 아주 얇은 가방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모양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게 짧은뜨기로 만든 건데 짧은뜨기보다 더 쉬운 짧은뜨기입니다. 제가 알려드린 그 두꺼운 가방끈을 여기다 만들면 조금 투박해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만들고 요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가방은 제가 뜨개질 시작하고 1년쯤 지났을 때 그때 만든 거거든요. 크로스백인데 그때는 제가 이 체인을 썼었는데 요것도 조금 질려서 그냥 한번 딱 묶어서 이렇게 장식으로 하고 지금 알려드릴 이 가방끈으로 다시 리폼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쉽고 되게 편하고 단수도 금방금방 올라가요. 금방 뜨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크로스백이 있다면 이렇게 또 리폼을 한번 해보세요. 이거는 제가 18합 면사로 뜬 건데 제가 12합으로 한번 떠봤어요. 느낌이 이렇습니다. 아주 작은 가방은 또 12합으로 뜨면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. 이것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끈을 만들어줄 가방을 준비하시고 실하고 실에 맞는 바늘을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정리할 만큼 길게 남긴 상태에서 매듭을 지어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. 다 바늘을 빼고 이 고리 있죠? 끈을 만들어줄 위치에 바늘을 먼저 꽂고 아까 만들어준 고리를 끌고 오세요. 매듭이 빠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사슬 두 개로 시작을 합니다. 위에 거는 기둥사슬이고 밑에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 상태에서 통과하면 짧은뜨기죠. 앞에 거 하나만 빼줄게요. 그리고 두 줄 통과. 요거를 싹 돌려서 보면 아까 한 줄 먼저 실을 빼줬죠. 옆에 이렇게 사슬이 생겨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두 줄 모두 통과하고 나면 아까 만들어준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 줄을 먼저 통과시켜주면 이렇게 돌려서 보면 여기 사슬 있죠?
나머지 두 줄 통과. 만들어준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 줄 빼고 두 줄 빼고 만들어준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고 사슬 하나 만들어주고 두 줄 통과. 이렇게 해서 길이를 쭉 만드시면 돼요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기존의 짧은뜨기는 두 줄을 모두 키를 맞췄잖아요. 그렇게 하면 얘가 한쪽으로 휘니까 가져온 실은 조금 길게 길게 해서 한 줄 빼주고 두 줄 통과. 이렇게 돌려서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조금 길게 해주고 한 줄 통과, 두 줄 통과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방끈이 됩니다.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앞모습은 여기도 사슬, 여기도 사슬. 중간중간 이렇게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쭉 이어나가시면 돼요. 크로스백 같은 경우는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기존에 크로스백이 있다면 그 끈을 대고서 길이를 맞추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길이 쭉 연장해서 크로스백 가방끈, 얇은 가방끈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. 오늘 두꺼운 손잡이에 이어서 얇은 가방끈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제 실증난 가방 이렇게 리폼해서 새롭게 만들어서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